네이버에서 칼을 빼들었습니다. 더 이상 돈으로 찍어 누르는 게 의미가 없게 됐어요. 지금은 상대적으로 광고 비용을 적게 쓰거나 쓰지 않는 분들한테 훨씬 유리할 겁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대격변, 제가 완벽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파는 청년입니다. 네이버에서 완전 칼을 빼들었어요. 리워드를 직접 언급한 게 이번이 처음이네요. 리워드로 플레이스 등수 올렸던 곳들은 4월 중순 이후로 등수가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지금 시기가 어려운 게 네이버에서 칼을 빼들어가지고 또 기존 로직이 아예 바뀌었잖아요. 근데 게다가 한 달 후에 선거입니다. 드루킹 사건 이후로 선거 전에 트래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 칼같이 규제를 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트래픽이라도 네이버에서 평소보다 더 불같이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선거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엄청 큰 이슈잖아요. 로직 변동도 큰데 선거까지. 아마 사장님들 99%가 헤매고 있을 겁니다. 내가 저쪽보다 등수가 더 높았는데 왜 갑자기 나보다 높지? 이런 사례도 있을 거고요. 저쪽은 돈도 안 쓰는데 왜 돈을 쓰는 나보다 더 등수가 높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제 유튜브에서 플레이스 상위 노출 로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 영상에서 말하는 로직이랑 지금이랑 사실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플레이스 로직에 대해서 이해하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다만 가중치를 바꾸기 때문에 테스트하는 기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희처럼 오래된 곳들은 빠르게 2주 정도 테스트를 하고 로직을 찾습니다. 그래서 로직이 뭐냐라고 물어보실 건데 우선 힌트를 드릴게요. 지금은 실제 고객이 많은 곳들이 플레이스 등수가 올라간다. 이게 뭔 말일까요? 네이버는 선거 전에 아주 신경이 곤두서 있어요. 악의적인 트래픽이든 리워드로 트래픽을 만들든 트래픽을 만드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트래픽을 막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시죠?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플레이스 상위 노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플레이스를 많이 클릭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질문을 그러면 하나 드릴게요. 플레이스를 많이 클릭한다고 고객도 무조건 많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는 아닙니다. 리워드로 작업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유저들한테 포인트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플레이스 유입만 시키지 실제 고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고객이 많아야 돼요. 이 통계라는 거는 눈속임이 가능한 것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럼 제가 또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네이버에서 실제 고객이 많은지 어떻게 확인을 할까요? 제 영상의 목적은 단순하게 정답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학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잠시 중지하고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셨죠? 한번 풀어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플레이스 유입, 그러니까 플레이스 방문 확인이 안 되죠. 플레이스 저장 또한 확인이 안 됩니다. 플레이스 공유도 마찬가지예요. 실제 고객인지 확인이 안 되잖아요. 쿠폰 받기나 톡톡, 전화 다 마찬가지입니다. 블로그 리뷰는요? 블로그 리뷰는 방문을 안 해도 쓸 수가 있어요. 이제 남은 게 얼마 없으니까 조금 감이 잡히지 않나요? 맞아요. 방문자 리뷰예요. 직접 방문하지 않으면 방문자 리뷰는 작성할 수 없어요. 예약자 리뷰, 영수증 리뷰는 둘 다 방문자 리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에 대해서 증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로직이 바뀌고 등수가 전반적으로 뒤집혔죠. 여기서 눈에 띄는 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맛집 키워드에 카페 업종이 늘어났어요. 한번 대표님들 동네 검색해보세요. 두 번째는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 매장이 이제 상위 노출이 많이 되고 있다. 위 매장들의 특징이 뭘까요?
최근에 영수증 리뷰가 많이 쌓인 곳이고 길찾기를 많이 한 곳입니다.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검색을 하는 거죠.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작년 11월 말에 올린 2025년 플레이스 상위 노출 예측 영상이 있어요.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건데 오른쪽 상단에 제가 띄워드릴게요. 제가 이걸 예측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잘나서도 아니고요. 네이버에서 항상 힌트를 주기 때문입니다. 네이버에서 업데이트할 때마다 의도하는 바가 있어요. 그리고 시기마다 가중치, 그러니까 점수를 계속 바꿔서요, 로직을 돌게 합니다. 제 영상을 이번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요. 간단하게 플레이스 등수를 어떻게 네이버에서 책정을 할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키워드를 검색을 해서요, 플레이스 오른쪽 이제 보시면은 동그라미 i 있죠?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많이 찾는, 요즘 뜨는, 또 리뷰 많은, 새로 오픈, 또 이외 키워드에는 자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99% 키워드는 요즘 뜨는입니다. 요즘 뜨는은 많이 찾는과 최신성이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맛집, 카페 제외하고는 다 이외 키워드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결국 중요한 건 연관성, 그리고 사용자 클릭, 최신성입니다. 사용자 클릭은 얼마나 플레이스를 클릭을 많이 했냐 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연관성이 정말 중요한데요. 키워드와 연관성이 없는 플레이스 유입, 단순 유입이 의미가 있을까요? 그럼 네이버는 어떻게 확인을 할까요? 이 연관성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연관성이 없으면 플레이스에 방문하자마자 이탈을 하겠죠. 그러니까 플레이스 체류 시간이 적을수록 연관성이 적다고 판단을 합니다. 또 플레이스에 들어왔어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바로 나간다? 이것도 연관성이랑 크게 상관이 없다고 판단을 할 겁니다. 연관성이 있으면요, 플레이스에 들어와서 어떤 행동을 취해야 돼요. 방문자 리뷰나 블로그 리뷰를 클릭을 해서 리뷰를 확인을 하던지, 아니면 관심이 있으면 전화를 하거나 톡톡을 통해서 문의를 하겠죠. 또 다음에 갈만한 곳이고 내가 정말 원하는 곳이면 저장을 누를 거고요. 그리고 지금 내가 방문할 거야 라고 하면 길찾기를 누르겠죠. 친구한테 정말 소개해주고 싶은 곳이야 라고 하면은 공유를 누를 겁니다. 자세히 알고 싶으면요, 홈이나 소식, 메뉴, 예약, 리뷰, 사진, 지도, 주변, 정보, 이런 플레이스 관련된 정보들을 누르겠죠. 또 쿠폰도 다운받을 거고요. 지금 말씀드린 이 연관성에 관련된 행동 중에서 어떤 기간에는 방문자 리뷰의 점수, 그러니까 가중치를 높이고요. 또 어떤 기간에는 블로그 리뷰 가중치를 높입니다. 전처럼 저장의 반영, 그러니까 저장 개수의 점수를 줄 때가 있고요. 지금처럼 길찾기 비중이 높을 때도 있습니다. 이게 플레이스 전부예요. 이게 끝입니다. 이미 네이버 로직에 대해서 알려줬고 가중치에 대한 것들만 이제 저희가 테스트를 하면 됩니다. 말이 길었는데요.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영수증 리뷰를 평소보다 더 많이 받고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6월 전까지는 아마 이대로 유지될 것 같아요. 6월 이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쇼핑이나 블로그를 제가 오랫동안 해보니까 이것도 자주 바뀌고요. 막히다가 다시 되고 이래서 제가 확답은 드릴 수 없지만 또 이렇게 정보를 계속 드릴 거예요. 아, 너무 어려워, 이런 거 그냥 알려줘 라고 생각하시면 잘 파는 청년 구독 해주시면은.
이 영상을 보셔도 이해가 잘 안 되고 본업이 바쁘시거나 직접 하기 어려우시면 아시죠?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아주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단순하게 비용만 싸게 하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 저희랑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인스타그램에 이제 저희가 피드 올리다 보면은 월에 15만 원에 뭐 이거 이거 해준다, 뭐 그래서 1년에 뭐 180만 원이다 이렇게 장기 계약을 하는 곳들이 많죠. 저희는 이렇게 무책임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거짓말로 현혹해서 영업하고 싶지 않아요. 다만 진짜 매출 올리고 싶고 오랫동안 좀 믿고 내 업장에, 내 업체, 내 가게에 좀 매출을 진심으로 고민해주고 조언해주고 마케팅해줄 곳을 찾고 계시다면 저희 회사랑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엄청 비싼 건 아니니까요. 아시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 네이버 플레이스 대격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어요. 저는 자영업자분들한테 필요한 마케팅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이버 플레이스 위주로 지금 제가 올리고 있는데요. 인스타그램, 블로그, 숏폼 다양하게 알려드리고 싶고요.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업하시면서 이제 막막하신 마케팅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쉽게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은 아직 괜찮습니다. 다른 영상 2개 정도 더 보시고요. 그때 도움이 된다고 정말 느끼셨으면 그때 구독 부탁드려도 되죠? 이 영상 자체가 다만 도움이 됐으면 댓글, 좋아요라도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생각보다 힘이 진짜 많이 돼요. 이 뭐 유튜버들도, 제가 유튜버라고 말하기는 애매하지만 실제로 영상을 올리면 많은 분들이 보시잖아요. 댓글이랑 좋아요가 없으면 조금 속상해요. 그러니까 진짜 좋아요랑 댓글이라도 꼭 부탁드릴게요. 여태까지 잘 파는 청년이었고요. 다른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뵐게요. 감사합니다.